9월 17일 여호수아 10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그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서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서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태양아 머무르라입니다. 성경에 놀라운 사건이 많이 나오지만 오늘 본문은 손에 꼽힐 정도로 놀라운 장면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첫째, 신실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기브온이 가나안 족속들의 침공을 당하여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여호수아는 지체 없이 일어납니다. 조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속아서 맺은 조약이지만 기브온을 보호하기로 조약을 맺었기에 신실하게 기브온을 도우러 가는 겁니다. 떠나는 여호수아를 향해 주님이 승리를 약속하시는데 기브온과 맺은 조약에 신실한 여호수아를 신실하신 하나님이 도우시는 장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싸우는 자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여호수아를 도우시는데 우박에 죽은 적군이 여호수아의 칼에 죽은 적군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싸우신 결과를 알 수 있는데 주님이 이렇게 힘써 싸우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호수아의 신실함과 함께 그가 용기 내어 싸웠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가만히 앉아 계시지 않고 싸우는 자를 위해 일어나 싸우십니다. 셋째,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한 단계 차원이 다른 응답을 주십니다. 여호수아가 태양과 달을 향해 그대로 머무르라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기도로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적군을 완전히 물리치기까지 태양과 달이 하늘에 떠 있습니다. 기도한 여호수아도 응답하신 하나님도 놀랍고 대단합니다. 기도의 지평을 한 단계 넓힐 수 있길 바랍니다. 응답의 지평은 훨씬 더 크고 깊습니다. 성도의 신실함과 믿음으로 나아갈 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